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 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날씨가 계속 더운 관계로 제가 차량 내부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싸고 좋은 카에서 준비한 차량입니다. 에스엠 식스 휘발유 차량을 예, 준비를 해봤고요. 예, 참고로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이기 때문에 수수료 없이 전국 최저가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안내해드릴 차량 에스엠 식스 휘발유 이 점 영의 알이 등급이 되겠습니다. 최고 등급인 알이 등급을 예, 만나볼 거고요. 네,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키로수는 조금 있습니다. 네, 이십만 킬로가 넘은 이십만 삼십이 킬로 운행을 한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키로수가 이십만 킬로가 넘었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은 이제 성능 보증은 끝난 차량입니다. 하지만 차량 관리 상태, 예, 굉장히 좋고요. 정말 어르신께서 병적 관리를 해주면서 타셨던 차량입니다. 누유 일도 없고요. 그리고 예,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리 상태라든가 정말 제가 가지고 와서 지금 청소 한 번도 안 하고 지금 성능만 맡아서 예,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요. 네, 전국 최저가 오늘 육백팔십만 원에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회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또 차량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또 수원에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바빠서 못 오시는 분들은 또 저희가 확인을 예, 충분히 시켜드리고 하체 점검까지 다 해봐 드릴 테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예, 지금부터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스엠 식스, 네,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네, 키로수는 이십만 킬로, 조금 몇백 킬로 더 탄 차량이고요. 아무튼 이십만 킬로가 넘었어요. 그래서 예, 성능 보증은 이제 끝난 차량입니다. 성능 보증 이천 킬로이나 한 달 엔진 미션, 예, 중고차 사시면, 예, 보증을 해드리는데요. 고 에이에스는 이제 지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솔직히 십칠 년식이 좋아서 아직까지 너무 쌩쌩한 차량입니다. 예, 이제 전 차주분이 어르신이 타셨던 차량인데요. 정말 관리를 엄청 잘해주셨어요. 어디 하나 진짜 흠잡을 데 없고요. 딱 두 군데 있긴 한데 이따가 제가 짚어드릴 거고요. 예, 알이 등급이에요. 이 점 영의 휘발유 알이 등급 최고 등급인 차량입니다. 네, 외판부 먼저 보여드릴 거고요. 네, 사고는 지금 외판 단순 두 군데에 예, 교환이 들어간 차량인데요. 그 부분은 이따 스펙이랑 예, 성능지 같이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말 그대로 단순 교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교환된 부분은 여기 프론트 휀다하고 그리고 여기 본넷, 예, 요렇게 두 군데 단순 교환 들어간 차량입니다. 예, 흠집 있는데 아까 두 곳 말씀했는데요. 예, 요 부분이 지금 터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상품화 하기 전이라서 이런 거고요. 저희가 요거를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휠 상태 굉장히 좋아요. 조수석 타이어는 지금 구십 퍼센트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휠 상태도 예, 보셨죠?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어요. 뒤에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예, 남은 상태예요. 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이 등급 최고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게 사용을 해주셨고요. 요거는 걸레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금 막 성능 보고 나온 차량이에요. 제가 너무 깨끗해서 지금 아직까지 세차를 안 했는데도 이 정도예요. 그리고 운전석 뒤에 휠도 예, 굉장히 좋아요. 여기 조금 까짐이 있는데요. 이런 거는 감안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타이어 네 짝 다 구십 퍼센트 예, 남은 타이어입니다. 아, 그리고 흠집난데 또 한 군데 여기, 여기 있는데요. 요거는 저희가 요거까지는 예, 조금 어렵고요. 저기 앞에 거는 조금 심해서 저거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금액이 지금 굉장히 싸게 나왔습니다. 제가 직접 가지고 있는 차량이어서 오늘 육백팔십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수료 없습니다. 네, 요런 차량 만나보기 쉽지 않으니까요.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 되어 있고요. 뭐 썬팅이나 이런 것도 지금 잘 되어 있거든요. 네, 그리고 네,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음, 잘 작동되어 있습니다. 네, 요렇게. 네, 도어 트림 쪽도 보시게 되면 뭐 장기수 이런 거 없어요. 엄청 병적 관리 해주셔가지고 예, 전동 시트 알이 등급이라서 여추 지지대도 전부 되어 있고요. 시트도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요렇게. 네, 전자 파킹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네, 콘솔 박스. 아이고. 네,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데요. 뭐지? 아, 요거는 아마 메모지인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수납 공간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키도 요렇게 두 개 다 잘 보유하고 있어요. 네, 조수석 시트 상태입니다. 굉장히 좋죠. 네, 도어 트림 쪽도 굉장히 깨끗해요. 네, 대시보드 부분 전반적으로 네, 스티어링 휠 차간거리 유지 시스템도 되어 있습니다. 네, 키로수 지금 보시게 되면 예, 이십만 삼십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입니다. 네, 핸들 열선도 되어 있습니다. 네, 오토라이트이고요. 네, 그리고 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한번 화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고요. 네, 하이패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예, 잘 작동이 되어 있는 모습. 네, 그리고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전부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도 되어 있습니다. 주차 보조 센서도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깔끔하게 유지를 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전반적으로 대시보드 부분 네, 만나봤고요. 뒤에 시트 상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도 이렇게 퀄팅 모양으로 예, 되어 있습니다. 가죽 시트. 네, 뒷자리 한번 볼게요. 아, 그리고 예, 헤드레스트도 지금 이렇게 예, 굉장히 고급지게 되어 있고요. 뒷자리 가서 이 열 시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자리 이 열 시트 도어 트림이고요. 네, 그리고 예, 이렇게 이 열 시트 열선 시트입니다. 컵홀더도 이렇게 두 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십만 킬로 치고는 정말 이 정도 차량 컨디션 유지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정말 너무 관리를 잘 해주셨어요. 예, 뒤에도 이렇게 예, 뭐 기스, 장기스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예, 매트도 이렇게 잘 깔려져 있고요. 네, 천장도 뭐 얼룩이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해요. 네, 요렇게 오늘 차량 만나봤고요. 네, 정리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그리고 요렇게 헤드업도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요렇게 헤드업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어, 이천십칠 년식 키로수가 아, 연식이 좋기 때문에 예, 키로수가 조금 있어도 차량 컨디션이나 이런 부분은 예, 정말 너무 좋습니다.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직접 오셔서 시운전도 해보시고요. 예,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궁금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싸고 좋은 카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